체리툰. 오늘은 뱃속에서 이상한 게 발견된 수찬이의 얘기를 들려드릴게요. 수찬이는 평소에 음악 듣는 걸 좋아했는데 음악을 들으면서 자는 게 일상이었죠. 그러던 어느 날
수찬아, 네 동생이야.
수찬이한테 동생이 생긴 거예요.
귀여워. 배수찬, 엄마 힘드니까 동생 잘 봐줘. 네, 맡겨주세요.
바쁜 아빠와 출산 후유증으로 잘 움직이지 못하는 엄마를 대신해 수찬이는 동생을 열심히 돌봤죠. 하지만
<laughs> 제발 자라 동생이여. 벌써 한 달째야. <laughs>
자나깨나 동생을 봐야 해서 음악을 못 듣는 게 슬펐대요.
그만 울어. 응?
그런데 그때
수찬아, 할머니 왔다.
할머니! 할머니!
어휴, 우리 수찬이 동생 보느라 힘들었지?
네.
할머니가 봐줄 테니까 가서 쉬어.
으아, 너무 좋다. 이게 얼마만의 음악이야. <laughs> 아, 너무 좋다.
수찬이는 그날 밤 할머니 덕분에 꿀잠을 잤죠. 그리고 다음 날
응? 응. 잘 잤다. 오랜만에 음악 들어서 좋아. 응? 이어폰이 없어.
자다가 그만 이어폰을 잃어버린 거예요.
어디에 떨어뜨린 거지?
하지만 아무리 찾아도 이어폰은 나오지 않았고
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안 돼. 용돈 모아서 겨우 산 건데. 아, 내 이어폰.
수찬아, 괜찮아? 어딘가에 있을 거야.
아, 지우야, 나 속이 답답해.
어? 어?
갑자기 속이 안 좋다고 하고
물이라도 마실래?
고마워.
응?
수찬아, 괜찮아?
물이 안 넘어가.
배가 아파서 물도 못 마시고 제대로 먹지도 못했죠.
꼭 뭐가 걸린 것 같아.
뭐? <laughs> 너 설마 자다가 이어폰 삼킨 거 아니야?
<laughs> 설마. <laughs> 설마.
설마. 수찬아, 우리 병원 좀 가보자.
응.
아니, 어쩌다 그러셨어요? 여기 사진 보이시죠? 식도 하부에 이어폰이 있어요. 이대로 두면 식도에 상처가 나서 위험합니다.
어?
네? 자다가 진짜 이어폰을 먹은 거였어요. 수찬이는 급히 수술을 했고 다행히 수술은 잘 마무리되었다고 합니다.
휴, 수술은 잘 끝났습니다. 그런데 5cm나 되는 걸 삼키곤 안 아팠어요?
네, 전혀 몰랐어요. <laughs>
으이구.
수찬이는 그 후로 잘 땐 절대 이어폰을 안 꽂는다네요. 정말이지 못 말린다니까. 이 이야기는 미국 매사추세츠주 우스터에 사는 한 남성의 일화를 바탕으로 각색하였습니다. 모두 잘 때는 이어폰을 조심하도록 해요.
선생님, 제 다리가 갑자기 왜 이런 거죠?
하반신에 마비가 왔습니다.
네? 대체 왜요?
혹시 자주 하세요?
네? 그건...
오늘은 나쁜 습관으로 인해 평생 휠체어를 탈 뻔한 얘기를 해드릴게요. 규리 언니한텐 하빈이라는 친구가 있는데요. 멀쩡한 겉모습과는 다르게 씻는 걸 아주 귀찮아했대요. 그래서 화장도 안 지운 채 그냥 잠든 적도 많았다고 합니다. 문제는 씻는 것만 귀찮아하는 게 아니라 실례합니.
들어와.
청소까지 안 해서 방도 엄청 더러웠대요. 돼지요리네.
아, 찾았다. 자, 이 책 빌리고 싶다며.
고마워. 아니야, 괜찮아.
뭐야, 갑자기? 응? 아, 남친 다 와간대. 좀 이따 나가자.
알았어. 근데 너 뭐해?
화장하려고. 요즘 여드름이 너무 심해진 거 있지?
야, 너 진짜 그걸로 화장하게?
어, 왜?
너 그거 언제 빨았어?
응? 사고 나서 한 번도 안 빨았는데?
뭐? 심하다. 버리던가 해.
괜찮아, 안 죽어.
친구는 결국 언니 말을 무시한 채 화장을 했고 남자친구랑 정신없이 놀다가 또 씻지도 않고 잠들어 버렸죠. 그런데 일어나 보니 얼굴이 여드름 투성이가 된 거예요.
이게 뭐야?
심지어는 그 뒤로 등도 점점 아프기 시작하더니 엄청난 통증까지 생겼다고 해요.
언제까지 이래야 하는 거야? 아, 목말라. 어?
갑자기 일어설 수가 없는 거예요.
뭐야? 다리에 힘이... <laughs> 누가 좀 살려줘요.
어머, 하빈아!
친구는 가족의 도움을 받고 급히 병원으로 갔다고 합니다.
왜 이제야 오셨어요? 하반신 마비입니다. 척추가 손상된 것 같아요.
네? 대체 왜요?
검사 결과 페티실린 내성 황색 포도알균 감염으로 나왔습니다. 포도상구균이 피부 속이나 상처 등을 침투했을 때 생기는 감염증이에요. 여성분들은 오염된 화장도구 때문에 감염될 수 있습니다만.
화장이요? 설마?
그때 예전에 사용했던 브러쉬가 떠올랐고 그렇게 척추 손상으로 평생 휠체어를 타게 생겼죠.
말도 안 돼.
친구는 정말 세상이 무너진 것 같았다고 합니다. 그런데
아, 하빈아.
현주야.
걱정하지 마. 분명 다시 걸을 수 있을 거야.
현주야. 응, 나 다시 걸을 거야.
언니는 포기하지 않고 다시 걸을 수 있도록 노력했대요. 그렇게 수술도 견디고 꾸준히 재활 치료를 한 덕에
하빈아! 방금 일어선 거야?
응.
결국 다시 걸을 수 있게 되었다고 합니다. 친구는 만약 그때 균이 뇌로 갔다면 자기는 죽었을지도 모른다며 이제는 깨끗하게 생활한다고 해요. 여러분도 화장품을 쓸 땐 꼭 관리를 잘하길 바래요. 이 얘기는 호주의 퀸즐랜드 주 워릭에서 있었던 조길 크러스트라는 한 여성의 이야기를 바탕으로 각색했습니다. 지금은 재활치료 덕에 다시 서서 걸을 수 있다고 하네요. 정말 다행이에요.
부탁입니다. 들어가게 해주세요.
이 사람이 여기 쓰레기 매립지라고요.
내 돈이 저기 있단 말이에요.
오늘은 재산이 쓰레기가 될 뻔한 사연을 들려드릴게요.
안녕하세요. 저는 20대 남성입니다. 전 할머니와 둘이 사는데요. 어려운 형편에도 키워준 할머니 덕분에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. 그런데 최근 할머니한테 치매 증상이 보이더군요. 응? 할머니, 리모컨 냉장고에 두지 말라니까.
잉? 그거 가지가 아니었어?
갈수록 증세가 심해져 막막해하던 중 어? 뉴스에서 복권 결과가 나오는 겁니다. 저 번호는! 얼마 전에 편의점에서 복권을 샀는데 그게 당첨이 된 거예요. 우와! 할머니! 이제 우리 고생 끝이야. 내가 호강시켜줄게.
잉? 호갱이라고?
전 복권 당첨금으로 이 반지하를 벗어나기로 결심했습니다. 이사를 가기 위해 당첨금을 모두 현금으로 환전했죠. 이걸 어디에 두지? 아! 여기라면! 할머니, 이거 전재산이니까 버리면 안 돼?
어야.
그렇게 저흰 10억으로 새 아파트를 장만해 이사했습니다. 그런데
저희 이사 비용 지불해 주세요.
아, 전세금도요.
네, 잠시만요. 어? 10억이 감쪽같이 사라진 거예요. 할머니, 검정봉지 못 봤어? 내가 신신당부한 거.
잉? 그 쓰레기 봉지 버렸는디?
뭐? 그거 우리 전재산이란 말이야.
잉? 그거 쓰레기 아니야?
아, 지금쯤 다 수거해갔을 텐데. 맞아, 매립지. 그 순간 쓰레기 매립지가 떠올랐고 저는 집주인과 이삿짐 업체에게 양해를 구해 급하게 전에 살던 곳으로 갔습니다. 쓰레기 매립지 관리자를 찾아가 부탁했지만 제발 부탁드립니다. 전재산이 저기 있다고요.
안 된다니까. 이미 쓰레기를 다 묻었는데 그걸 어떻게 파내?
10억이라고요. 찾으면 꼭 사례금으로 1억 드릴게요.
허, 10억? <laughs> 큰, 당신 하나 때문에 그럴 순 없지.
이렇게 부탁드릴게요.
이 사람이 진짜 경찰 부르기 전에 나가셔.
<laughs> 결국 전 돈 찾는 걸 포기하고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.
<laughs> 10억은 내 거야.
<laughs> 할머니, 우리 이제 어떡해.
박상준 씨?
잠시만요. 이사 비용은 제가 어떻게든 마련하게.
그럼 저희는 그만 가보겠습니다.
네?
지불 다 되셨어요.
어떻게?
상준아, 이거 찾냐?
할머니? 내 돈! 사실 할머니가 돈 뭉치를 버린 게 아니라 먹을 건 줄 알고 냉장고에 넣어놨던 거예요.
이번엔 상준이가 가지를 많이 샀네.
결국 돈은 잃어버린 적이 없었던 거죠. 아, 할머니!
빡, 뭐야 이놈아.
우리 이제 행복하게 살아요.
왜 울어? 맛난 거 해줄까?
그 뒤로 할머니와 전 새 집에서 잘 지내고 있답니다.
정말 큰일 날 뻔했네요. 돈은 그때그때 은행에 잘 보관하자고요.